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은 의인의 말이란 말씀의 제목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죄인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의의 열매로 맺으셔서 우리를 의의 열매를 따른 입술이 되기를 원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의인의 말은 무지한 자는 지혜가 부족하여 사망의 길로 가지만 의로운 자의 사람의 생명을 구원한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입술이 의인의 입술로 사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의 말에는 언제나 정결함, 의인의 말에는 정결함이 깃들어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무지한 자의 말은, 악한 자의 말은 정결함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의인의 입술에는 정결함이 있다고 오늘 본문 말씀 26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악한 꾀는 여호와의 미워하시는 것이라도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 아멘.
아멘. 구약의 제물은 언제나 정결함이 요구됩니다. 깨끗함이 요구됩니다. 깨끗하지 않고는 결코 하나님의 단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것이 구약의 제물입니다. 그 제물, 오늘 정결함을 오늘 몸과 마음뿐만 아니라 신앙의 성결을 의미하는 것인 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우리가 거룩해야 하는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속에서 우리가 거룩한 자의 길을 걷는 자, 오늘 의인의 길에 서는 자, 오늘 그 후손에게 복을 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잠언서 20장 7절로 9절의 말씀입니다.
완전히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심판자리에 앉은 왕은 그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내가 내 마음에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 누구뇨. 아멘.
아멘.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할 자는 누구십니까? 오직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의인의 입술이 저와 여러분의 것으로 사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정결이란 주 예수를 잘 섬기고 주의 명령 앞에 복종하는 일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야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살아주시는 것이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오직 우리는 우리의 눈과 귀가 온전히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7절 말씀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말은 거룩한 행동과 아름다운 계시가 함께 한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죠. 우리가 언어의 입술에 하나님께서 그 행함도 함께하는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 아멘입니까? 하나님 아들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이요, 신앙의 고백이요, 우리의 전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아멘.
오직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이요. 아멘입니까? 오직 저와 여러분의 말이 예수 그리스도의 언어로 닮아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결한 심령을 가진 사람이 오늘 하늘나라를 아버지 뜻을 세우고 지배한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악한 자는 선한 말을 절대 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습니다. 영접받았습니다. 다시 삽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는 악한 말을 할 수가 없고 선한 말, 하나님의 약속의 말, 의인의 말이 우리 안에 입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대는 점차 험하고 험난하고 혼돈스럽고 여러 가지 일들로 우리의 입술이 죄악의 틈바구니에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입술로 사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12장 34절 말씀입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아멘.
아멘. 여러분, 악한 자들은 결코 거룩한 것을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한 말을 얻을 수 없는 것은 악한 자요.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의 명령에 복종하는 거예요.
오늘 내 언어의 입술이 주의 명령에 복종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늘의 눈은 의인을 향한다라는 것을. 아멘입니까? 그래서 그 말씀 앞에 복종하는 자, 오늘 하나님은 그 눈을 복종하는 자를 향해서 축복하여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3장 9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이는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계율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여 의를 쫓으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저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낯은 악행하는 자들을 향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저의 간구를 들으신다. 오늘 주의 말씀을 가진 자, 주의 명령에 복종하는 자, 그 복종하는 자는 깨끗한 기도와 거룩한 행동과 아름다운 계시가 임한다는 것을. 할렐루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의인을 향하신 주님의 눈, 그리고 의인을 향하신 주님의 귀, 오늘 그 기도를 받으시기를 원하신다. 아멘입니까? 그리고 응답하시고 거룩한 계시가 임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편 기자의 고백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돼. 여호와를 기뻐하는 삶이 되셔야 돼요. 아멘입니까? 정결한 의인의 입의 정결함이 깃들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은혜가 깃들 때 여호와의 정결함이 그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32편 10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의인은 정직합니다. 그 마음이 정직한 의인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자, 내 삶을 기뻐하며 즐거워하게끔 하나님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우리가 의의 입에 입술에 다다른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의인의 입에는 거기에는 깊은 생각이 표현되어 있다고 오늘 본문 28절에 말씀합니다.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아멘.
아멘. 의인 아브라함은 깊은 기도와 생각이 있었습니다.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칠 때 또한 나오미가 며느리 룻도 깊은 사려가 있었던 것을 우리는 한번 돌이켜봅니다. 모두 다 의의 사람들은 깊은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었습니다. 그것이 삶의 간증이요 훌륭한 축복을 받았던 역사로 기록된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깊은 물속에 깊어내는 그 명철함, 여러분 깊을수록 그 속의 깊이는 겉에서 보는 자는 잘 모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 깊이 성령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은혜, 할렐루야. 목사님이 간혹가다 그렇게 했습니다. 제가 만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그 만나는 하나님 어떠냐? 본인이 만나봐야지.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 내가 표현을 어떻게 표현해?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잠언서 20장 5절 말씀합니다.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아멘.
아멘.
명철한 사람은 깊은 곳에 있는 것을 길어내는 은혜가 있다는 거. 아멘입니까? 하나님 깊은 곳 속에 통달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오묘한 진리, 성령의 말씀, 하늘 뜻을 감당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인 것인지 아닌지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그 은혜, 오늘 우리 안에서는 죄사함을 받은 성령의 깊은 그 은혜를 우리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이 죽으셨는데 우리가 왜 죄사함을 받습니까? 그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 앞에 신앙의 고백이 저절로 저절로 이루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에 형통한 자, 시편의 말씀이 그러잖아요. 악인의 꾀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는 달라요. 다르다고. 그 깊이를 아는 것만큼, 그 깊이가 세워진 것만큼 잎사귀에 마르지 않는 하늘의 축복이 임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참 가물어가고 지금 전 세계는 폭염과 뭐 엄청난 싸움이, 오늘 또 어느 뉴스인가 보니까 저 이슬람 메카에 50 메카를 향한 뭐 기도전을 쌓는데 50몇 도가 돼서 사람들이 많이 희생자가 발생. 우리나라도 지금 요 경북 이 지역이 지금 엄청나게 뜨거웠고 비도 내리지도 않고 번쩍번쩍 말라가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법에 사는 자는 마르지 않는 샘물의 축복을 누린다는 것을. 할렐루야. 시편 1편 1절로 6절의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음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아멘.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신, 우리 가는 길은 하나님이 인정하셔야 돼요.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악인의 길은 반드시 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은 축복의 성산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것, 영원한 은혜를 생각하면 의인의 길에 동참하는 자가 되셔야 돼요. 의인의 언어에 함께 사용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짓을 싫어해야 돼요. 의인의 길을 따라가려면 거짓을 싫어해야 돼요. 잠언서 6장 16절로 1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미워하시는 것 곧 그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육칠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니라. 아멘.
아멘. 거짓과 술수와 이간함이 결코 이 땅의 악한 자들의 모양도 닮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돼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영원한 길, 영원한 나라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오늘 의인의 말에는, 의인의 입에는 거기에 오늘 기쁨이 있다고 23절 말씀합니다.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아멘.
아멘. 의인의 말은 언제나 남에게 유익을 끼칩니다. 다윗이 그녀의 남편을 죽이려 했을 때 아비가일의 말이 그러했었습니다. 진노했던 다윗의 분노를 삭였던 아비가일, 누구 아내였어요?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의 입술이 그러했었다는 것입니다. 나아만의 종은 나아만을 기쁨으로 신앙으로 인도하는데 사용했다는 거예요. 어느 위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 입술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오늘 귀한 역사를 이뤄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은 주님께서도 하나님께서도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 오늘 우리의 말을 아름다운 의인의 말로 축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의 순교하는 장면에서도 기쁨으로 순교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는 생명의 기쁨이 있습니다. 의인의 기도는 하늘의 기쁨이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순교하는 그 현장 앞에서도 두려워 떨 수뿐이 없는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드려지는 그 기쁨이 오늘 우리 안에 생명수처럼 넘치는 은혜가 있어야 돼요. 부르심의 사명에 넉넉해지는 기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후서 1장 10절로 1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의 믿음의 기쁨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천국 가지 못하는 그거보다 불행한 것이 어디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부르심에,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부끄럽지 않는 의인의 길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의인의 말은 언제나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오늘 지혜로운 자의 기쁨, 하늘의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고 신앙의 고백이 되셔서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언서 15장 30절로 31절의 말씀입니다.
눈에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책에 주시는 말씀을 오늘 우리는 기쁨으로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고, 아멘입니까? 의의 기쁨이 채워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걸음이 되셔서 결국 의인의 말은 언제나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는 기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선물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아멘. 우리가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믿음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주신 입술이 지혜로 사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절망 가운데 임할 때, 낭망이 있을 때, 편벽이 있을 때 하나님의 입술, 주신 믿음의 입술이 사용돼서 언제나 생명의 역사, 화목의 역사, 축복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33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아멘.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말씀에 훈계를 받을 줄 아는 자가 되셔야 돼요. 그리고 항상 겸손하셔야 돼요. 여러분, 내가 높아지면, 조금만 생각이 높아지면 부딪힘이 옵니다. 근데 내가 낮아지면 결코 지혜의 근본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나 좋은 결과입니다. 겸손한 자는 손해보는 것 같지만 항상 좋은 결과를 찾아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의인의 말에 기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주신 은혜의 말 잘 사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행할 때 우리에게 이기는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전도사님이 감기가 이렇게 와갖고 시작할 때, 목사님, 목사님, 내가 이 감기가 한번 시작하면 말을 도저히 못할 것 같은데 이 입술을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나요? 성경을 못 읽으면 어떻게 해요? 걱정하고 염려.
주님이 하시면 믿음대로 할지어다. 끝날 때까지 잘 마무리했어. 여러분, 우리가 똑같은 말에도 하나님이 사용하는 기쁨의 말이, 기쁨의 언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의인의 말에는 항상 거룩함, 정결함이 있어요. 우리가 분노를 조정 못할 때 우리의 말 속에 어폐가 담아고 우리의 말 속에 가시가 담아요. 오늘 우리는 언어 속에 주님의 의의 말을 담는 자, 정결한 말씀을 입술에 담는 자가 되시고 깊은 의미를 깨달으며 그 언어 속에 깊은 의미를 깨달으며, 아멘입니까? 기쁨이 있음을 알아야 한다는 사실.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까지 저와 여러분 이 의의 입술이, 의인의 말이 우리 안에 담아져서 이 땅에 빛이 되고 본이 되는 역사를 나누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